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도 캐리가 아주 즐거운 키즈카페에 놀러왔어요. 와우! 와, 기차 너무 멋있잖아. 자, 그럼 캐리 즐겁게 한번 놀아볼까? 기차 출발! 어? 오잉? 똑똑. 오! 간다! 예, 캐리 기차가 나갑니다. 붕붕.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물고기도 있고 돌고래도 있네. 나는 돌고래, 돌고래. 너무너무 귀여워. 우와, 노란색 물고기도 있고 너무 예쁘다. 여기 꼭 바닷속을 헤엄치는 기차 같은데? 와, 너무 예뻐. 안녕, 안녕. 안녕. 돌고래들 어디 가는 거야? 어? 잠깐, 이게 뭐야? 응? 응? 이게 뭐지? 친구들, 이거 봐요. 응? 이게 뭘까요? 캐리 생각에는 알파벳 A, A 같은데? 그쵸? 아, 이곳에는 이렇게 귀여운 알파벳 인형들이 숨어있나 보다. 좋았어. 그럼 캐리 빨리 알파벳을 찾아서 알파벳 완성시켜봐야지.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와, 너무 예쁘다. 자, A를 찾았으니까 다음은 B겠지? <laughs> 오, 여기 물도 있어. 우와, 배도 있고. 핑크색 오리배네? 이거는 선인장인가? 우와! 우와, 여기 멋있는 자동차도 있네. 캐리 한번 타볼 수 있을까요? 무조건 타야지. 자, 캐리는 초록 색깔 차를 한번 타보겠어, 이거. 이렇게 하면 나가나? 어떻게 하면 나가는 거지? 어, 됐다. 오, 나간다! 어때, 친구들? 캐리 자동차 멋있죠? 캐리 자동차는 그린, 초록 색깔이에요. 오, 옆으로, 옆으로, 오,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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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붕붕붕. 오, 더 빨리 가볼까? 슈! <laughs> 잠깐만. 어? 알파벳 다음 알파벳은 B가 아니라 D. D였어요, D. 오잉? B를 놓쳤나? C도 없고. 오케이. 응? 이상하다.
오, 오, 붕붕붕붕, 붕붕붕, 캐리 자동차. 나는 초록 자동차. 오, 오. 내 자동차 참 멋지구나. 커브, 슈. 오, 잠깐만, 위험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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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알파벳아, 미안해. 잠깐만, 어디 갔어? 사라졌어요, 친구들. 미안해, 어디 갔어? 꼬꼬꼬꼬린. 어잉? 비상사태, 비상사태. 사고가 일어났음, 사고가 일어났음. <laughs> 어딨어, 알파벳아? 어? 없는데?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친구들, 교통사고 났어요. <laughs> 여기 안에 들어갔는데? 여기 있다. 근데 손에 닿지 않아요, 친구들. 자, 캐리 열심히 한번. 우와, H! 미안해, 캐리가 미안해. 운전은 조심조심해야 한다고. 좋았어. 아, 이게 알파벳이 순서대로 돼 있지가 않네. 자, 그러면 여기서 알파벳 D, H 찾았어요, 친구들. <gasps> 오, 귀여운 돌고래 그네다. 돌고래, 우! 오! 여기도 있다. 너는 누구냐? <laughs> 잡을 수가 없네. 야! 야! 어, 날 피하다니 대단한데? 아, 좋았어. 어, 되게 문어같이 생겼는데 뭘까요? 안녕, 나는 문어가 아니라 알파벳 K야, K. 바나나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은 한글 지읒, 지읒. 한 번만 더 타고 가야지. 너무 재밌다, 이거. 더 빠르게! 슈! 우! 자, 다음은 어머, 저거 너무 재밌겠다. 스피드 튜브. 안 타볼 수가 없지. 이번에도 그린 튜브네, 그린 튜브. 우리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 같이 타볼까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거 튜브는 음, 캐리가 파란 색깔로 정해줄게요. 우리 친구들 이거 들고 와요. 자, 영차, 영차.
캐리는 빨간 라인. 우리 친구는 어, 그린 라인. 좋아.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앉아요. 어디 천천히 앉아요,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잘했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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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엄청 빠르네. 깜짝아. 캐리 이렇게 빠를 줄 몰랐어요. 어머, 세상에. 재밌었죠, 친구들? 캐리 깜짝 놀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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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 어머, 여기 문어도 있잖아. 옥토퍼스. 어? 헛, 헛. 너는 누구냐? 아, G. G네, G. 좀 신기하게 생겼는걸? 그쵸? G 맞지? G. 어머, 여기도 물고기 있네. 이야, 예뻐라. 빨간 색깔 물고기. 돌고래도 있고. 헛, 헛. 문어야. 문어야, 안녕, 안녕. 다리가 참 예쁘구나. <laughs> 아, 여기도 있어. 이거는 알파벳 E. 맞아요. 이거 그건가 보다. 무당벌레 등딱지. 분홍 색깔, <laughs> 하늘 색깔. 우, 오. 마지막 노란 색깔. 헉, 이건 뭐지? 어머! 아유, C가 여기 있었네. C. 안녕? 너 표정이 되게 무슨 표정이지 이게? 거만한 표정이랄까? 약간 비슷하죠? <laughs> 오케이. 어, 여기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이, 없잖아. 어, 이거 돌아간다. 어, 돌아가요, 친구들. 오, 와우. 이게 뭐야? 아, 이거 그거다. F. 아, F. F. 뭐야, 악어같이 생겼네. 검정색 악어. 앙, 앙, 앙. 안녕? 오, 밖에도 뭐가 있네? 우와, 예쁘다. 여기 기린 가족들 있어요, 친구들. 오! 기린, 애기 기린. 귀여워, 어떡해. 어, 잠깐만, 저거 뭐야, 누구야? 귀여워라. 빼빼로 모양이네. 아이, <laughs> 캐리가 좋아하는 초코과자. 아이.
헉, 여기 야자수도 있어. 어? 너는 물개? <laughs> 어머, 물개가 <laughs> 합쳐져 있네. 아, 여기도 있잖아. 조랑말인가? 어머! 알파벳 M, N, mother, mom. 어, 모르겠다. <laughs> M으로 시작하는 게 뭐 있었지? 미터. 허잇, 허잇. 어, 여기도 뭐가 있어. 와, 여기는 yellow world네, yellow world. 짜잔, 짜잔, 짠. 오, 오. 아, 이거는, 이번엔 알파벳 R. R, R. 친구들 이거 캐리 돌려주세요, 한 번만. 어, 어, 캐리가 돌릴 수 있네? 어, 이거 돌리니까 돌아간다. 슝슝슝. 아, 자, 잠깐만. 캐리, 너무 어지러워요. 안 될 것 같아. 휴. 어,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미리 봐야겠어. 갔, 봤는데, 갔는데 없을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이게 올라가는 게 쉽지 않기 때문이지. 호잇! 그래도 올라가야겠죠? 어? 출입구가 여긴가? 저쪽인가 보다. 캐리 올라가 볼게요. 영차! 안녕? 근데 금방 올라가긴 해요, 친구들, 캐리. 너무 많이 가봐서 노하우가 생겼어. 벌써 힘든데? <laughs> 친구들 빨리 올라와요. 어? 있는 거 맞아? 여기 없는 거 같은데? 아, 아우. 음, 더 올라왔어야 되나? 영차, 영차. 호잇. 힘들어요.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어, 어. 여기 흔들, 흔들근 애도 있다. 어우, 아, 여기 좋은데? 아, 편안하다. 오케이, 좀만 자다 갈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알파벳 찾고 있으세요.
Nope.
알겠어요. 자, 어이짜. 아니, 근데 여기 없는 것 같은데? 헉, 설마 한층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쪽? Oh my God. 그런 것 같아. 친구들, 천천히 따라와요. <laughs> 가자! 호잇! 으아! 어, 있다, 있다! 오! 있다! 오! 저거 뭐야?
아, 여기 있었네. 알파벳 B. B, banana. B. 어, B야. 미끄럼틀 태워줄게. 하나, 둘, 셋. 잘 가! 슈, 재밌지? 안녕. 아래에서 보자. 왜냐면 캐리는 알파벳 더 찾아야 되거든. 이게 뭐야? 달팽이같이 생겼는데? 아, 설마. Q? Oh my God. 달팽이 같아요, 친구들. Snail. 그쵸? 안녕. 자, 장애물을 짠! 오! 아, 여기 C 있었다. C! 얌얌. 오, 이게 진짜 악어 같은데? 이빨이? 앙앙앙앙. 오! 어? 친구들, 저기 시소 보여요? 시소에 알파벳 두 개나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오! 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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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거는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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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오! L. 오. 자, 한 번 더 타봐야지. 호잇. 호잇. 오케이. 충분히 즐겼어. 자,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요? 오잉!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네. X. 오, 재밌는 징검다리가 있는데? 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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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깜짝아! 이거 훅 내려가네? 오, 뭐지? 오, 아, 이거 흔들리는구나. 어머, 놀래라. 좋았어. 어? 여기도 알파벳이 있네? 오! 오! 이번에는 O! P! 피아노 P! 여기 없지, 이제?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도 있어. 러닝. 영차, 영차. 알파벳 N, N. 좋았어. 여기는 뭐야? 어머, 바닥 너무 예쁘다. 회색, gray, 연두색, yellow green. <laughs> 분홍색, 핑크, 파랑색, blue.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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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우! 오, 찾았어요. 어, 너무 귀엽다. 도너츠 모양. 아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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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어, 여기는 뭐지? 우와. 와우, 멋있는데? 준비됐나, 친구? 물론이지. 그럼 출동해볼까? 좋았어. 오! 우와, rainbow 계단이에요. 보라색, purple, 파랑색, blue, green, orange, purple, red, orange, yellow, green, <laughs> blue. 어, 어, 헷갈려. Orange. Yellow, green, yellow, orange, green, red, purple. Wow. 엄청 높죠, 친구들? 어? 어, 여기 알파벳 엄청 많아. S, snail. 오이. T, T-shirts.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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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자로 시작하는 날. Umbrella. 좋았어. 다시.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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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오, 여기 뭐야? Wow. 아니, 뭐야, 이게? 볼풀공도 다 분홍 색깔이네? 아, 여기 알파벳들이 그네 타고 있어요, 친구들. 아니, Y, Y, Y. 어, 쟤는 누구야? 이리 와! 캐리가 갈게. 호잇! 호잇! 오케이. V, 바이올린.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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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자동으로 돌아가네. 어? 저기 있다, 하나. 뭐지? 아! 마지막! C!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너무 미끄러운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친구들? 도전! 자, 둘. 실패! 와, 안 될 것 같은데? 자, 천천히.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안 되네. 아, 그러면 이 공을 이용해야겠어. 끄떡없네. 아, 좋았어. 얘들아, 너네 좀 빌릴게. 너네가 G를 쳐가지고 바닥으로 넘어뜨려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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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진짜 천재인가 봐. 알파벳 C! G까지 다 찾았어요, 친구들! 예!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친구들. 어떡하지? 친구의 희생으로 마지막 G를 찾을 수 있게 되었어요. 고마워. 내가 나중에 꼭 찾으러 올게. 이제 캐리 더 재밌게 놀러 가야지.
해피패밀리 캐리.